일상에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지식과 인사이트를 정리해드리는 매일 독서 매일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아비투스, 이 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투스라는 개념은 부르디외가 만든 개념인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말로 한 단어로 정리를 해보면 성향 체계, 그러니까 어떠한 기질, 성향에 대한 전반적인 체계, 이거를 이제 아비투스라고 할 수 있죠. 보통은 인구 통계학 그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 것 같아요. 인구 통계학적으로 볼 때 특정 연령대의 아비투스, 그러니까 특정 계층의 아비투스, 어떠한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고 어떠한 mindware를 갖고 있고 뭐 이런 개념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우리 사회에서 얼마 전까지 많이 유행했던 금수저, 흙수저, 이것도 일종의 크게 보면 아비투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은 이러한 그 성향 체계, 이 아비투스를 향상시키면서 보다 성공적인 삶을 살아라, 이런 자기 개발, 이런 측면에서 아비투스를 다루고 있는데, 사실은 아비투스는 불평등의 또 원인이 되는 그런 개념이기도 해요. 사회자본, 좋은 가문이라든가 부모의 사회적 인맥, 뭐 문화적 자본, 매너, 이런 것들은 자연스럽게 습득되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비투스로 인해서 오히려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여튼 이 책은 아비투스를 고양시키고 향상시켜서 보다 성공적인 삶을 살자. 아비투스는 뭐 두 가지 측면에서 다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튼 우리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아비투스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런 점에 초점을 맞춰보면 좋지 않을까. 아비투스는 전염된다. 이 책에 crab mentality 효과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어떤 개념이냐면 어부들이 이제 게를 잡으면 바구니에 그냥 던져 놓는데요. 뚜껑을 덮지 않고 던져만 놓으면 잘 보관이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그 중에 뭐 일정한 게가 그 바구니를 벗어나려고 막 올라오잖아요. 근데 밑에 있는 게가 그 올라가는 게의 다리를 잡고 놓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끄집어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뚜껑을 덮지 않아도 게가 안전하게 이제 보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걸 의미하냐면, 우리가 그 낮은 아비투스, 그런 성향에 매몰되어 있는 그런 뭐 친구 집단이라든가 그런 그룹에 속해 있으면 crab mentality 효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서로의 아비투스에서 자극을 받고 좋은 아비투스를 막 전염받고 자극받고 야망을 키우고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야망을 가지면 끄집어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같이 망한다, 이런 위안을 갖는 그런 관계가 사실 많죠. 특히 십 대, 이십 대 때 우리가 뭐 상대방의 아비투스를 보고 친구를 사귀는 건 아니죠. 그냥 같은 반에 속했다는 이유로, 뭐 같은 지역에 산다는 이유로 친구라든가 어떤 두터운 인맥을 맺게 되는데, 그 그룹의 아비투스가 낮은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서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노력해야지, 그러면 야, 같이 망가져야지 뭐 혼자 잘 나가, 끌어내리는 거죠. 십 대, 이십 대라면 내가 속한 집단이 뭔가 나에게 자극을 주는 그런 아비투스를 갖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붙잡고 끄집어 내릴 그런 아비투스를 갖고 있는가, 냉철하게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시절에는 떠나라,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익숙한 환경에 막 매몰돼서 crab mentality 이런 것만 할 게 아니라 더 넓은 곳, 더 높은 곳으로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닮고 싶은 사람과 같이만 지내도 그 아비투스는 나에게 전염이 되는 거예요. 하다못해 도서관에 가면 아니 다들 공부하고 있구만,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피트니스를 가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조깅을 하고 있는 그런 곳에 가면 아니 나도 운동해야지, 이렇게 좋은 아비투스로 발전할 수 있는 거죠. 예전에 그 시네마 천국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상당히 좋아했던 영화였는데 그 속에 그런 대사가 나옵니다. 알프레도 할아버지가 어린 토토에게 떠나라, 이렇게 강력하게 충고하죠. 뒤돌아보지 말고 향수에 빠져서도 안 된다. 큰 물에 가서 훌륭한 아비투스 속에서 끊임없이 자극받고 노력해라. 이런 개념이 되겠죠. 결국 그 영화에서 토토는 성공한 감독이 돼서 나중에 이제 고향을 방문하게 되죠. 그런 관점에서 자, 아비투스가 전염된다는 개념과 그다음에 crab mentality 효과, 내가 거기에 빠져 있는 건 아닌가, 익숙한 환경에 미련을 갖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과감하게 떠나야 할 때가 아닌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인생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전반적인 아비투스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 자, 일종의 자본이라는 개념으로 살펴볼 건데, 삶을 위해서 다양한 자본이 있다는 거예요. 자본하면 우리는 돈만 생각하죠. 그런데 그렇지 않죠. 우리가 이십 대 때 돈이라는 자본을 넉넉히 갖고 있다, 이런 경우는 극히 없죠. 하지만 거기서 크게 성공하는 또 새로운 성공자들이 계속 탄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돈이라는 자본에만 얽매일 것이 아니라 다양한 자본이 있고 그 자본들을 강화시킴으로 인해서 세상에 그 복잡계 묘한 어떤 운의 작용도 있는 거고, 노력 이상의 큰 성취를 하는 이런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음, 첫 번째는 이제 심리 자본인데 낙관주의, 긍정적 마인드, 그다음에 마음의 평화, 안정적인 정신, 이런 게 너무 중요하겠죠. 심리 자본. 어떤 측면에서는 뭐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심리적 자본이 있고, 문화 자본, 타인에게서 존중받을 수 있는 코드, 취향, 뭐 매너, 의상 같은 경우도 좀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하고 다니는 것, 이것도 중요하고, 우리 조던 피터슨 교수의 열두 가지 인생의 법칙에서 첫 번째가 뭐였죠? 어깨를 펴고 당당히 서라. 이 자세에 대한 아비투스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움츠리고 이렇게 위축돼 있으면 벌써 타인이 나의 아비투스를 낮게 보는 거예요. 하지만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있으면 아비투스를 높게 보는 거죠. 뭔가 대단한 사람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갖게 하는 거죠. 최근에는 문화자본 중에서 개개인성, 그러니까 남과 다른 어떤 개별성, 뭐 기행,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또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식자본, 누구나 지식자본을 추구하죠. 교육과 학위, 이런 것이 이제 지식자본이 되겠고, 뭐 독서를 하는 것, 이것도 일종의 지식자본을 쌓는 행위가 되겠죠. 물론 독서는 또 심리자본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경제자본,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이 되겠죠. 소득이나 자산, 그리고 신체자본, 건강과 활기, 어, 활기차게 생활하는 것, 또 아비투스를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언어자본. 언어는 또 타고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막 유창성, 또 똑같은 얘기를 해도 너무 재밌게 하고 힘있게 하고 이런 경우도 있는데 어느 정도는 노력으로 또 발전시킬 수 있죠. 구체적, 객관적으로 어떤 주제를 설명할 수 있는 능력, 언어 자본. 그러니까 지식 자본이 바탕이 되는 것, 그 위에서 또 언어 자본이 발휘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회 자본, 불평등의 원인으로서의 아비투스, 그걸 본다면 또 사회 자본이 큰 역할을 하겠죠. 출신 배경, 가족이나 가문, 또 어떤 출신이냐에 따라서 벌써 물고 나오는 수조가 다르니까 자본의 격차가 또 크게 벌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회적 인맥, 뭐 친구라든가 학연 지연, 또는 어떠한 멘토를 갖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사회 자본이 되겠죠. 이러한 모든 것들이 통합되어서 나의 아비투스를 형성하는 거예요. 딱히 한마디로 표현하기 힘든 무언가가 느껴지는 그런 아우라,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많은 자본을 갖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거죠. 당장 할 수 있는 것, 어깨를 펴고 당당한 그런 문화적 자본, 그리고 지식 자본도 결심해서 꾸준히 독서를 해나갈 수 있고, 신체 자본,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언어 자본, 다양한 뭐 발표의 기회를 가져본다거나 어떤 주제에 대해서 블로그를 해본다거나, 그러니까 글을 쓰는 것도 언어 자본의 바탕이 되죠. 이렇게 유튜브를 해본다거나 이런 것도 아주 훌륭한 연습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눈에 보이듯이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사회적 성과가 발현되는 게 아니라 성과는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렇게 배수의 법칙으로 발현이 된다는 거예요. 조금의 노력이 더해질수록 그 성과는 훨씬 더 크게 얻을 수 있는 거죠. 아, 자본이 없네. 나는 아비투스가 후진해. 이렇게 좌절하지 말고 음, 이 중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어떻게 보완하고 노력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 어, 의미 있는 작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캐리커처가 구독 버튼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